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생일이 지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생일 선물로 도착한 택배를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볼게요. 이거 그냥 뜯어도 벌써 크리스마스 같죠? 이거는 이렇게 제 귀한 후배가 보냈네요. 이거 보니까 벌써 크리스마스 같아요. <laughs> 이거랑 핸드 wash. 록시땅 hand wash. 이거는 이거 되게 요즘 핫한 논픽션? 그래서 저희 또 사랑하는 언니분이 이렇게 논픽션에서 이렇게 Happy birthday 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네요. 선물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포장도 너무 예쁘죠? 뭘까요? 제가 좋아하는 없어서는 안 될 짠! 이거는 핸드크림이고 얘는 립밤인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이건 비건, 제가 좋아하는 비건 립밤이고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고 이것도 너무 예쁜 핸드크림. 이게 향이 되게 좋다고 하던데. 상딸 크림? 너무 감사합니다. 저의 지인 여러분. 이거 박스는, 패키지는 너무 예뻐가지고 버리기가 아깝네요. 이거는 아깝다. 자, 언박싱 해봤습니다. 안녕.